보름이 다 돼갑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연초에 여러분들은 어떤 계획을 세워놓으셨나요? 음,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셨습니까? 그런데 오늘 새벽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 안에 소망이 있고 어떤 목표가 있다는 것은 엄혹한 요즘 우리 세대의 삶에 활력을 주는 방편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야, 나는 올해 차를 한 대 구입해서 내가 다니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해보겠다. 아, 올해는 내가 결혼을 목적으로 여친 한 분을 잘 만들어 보자. 이것저것 난 다 필요 없다. 나는 오직 건강한, 건강이 중요하니까 건강하게만 살게 해다오. 이천이십사 년도. 아, 어느 것 하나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그럼 우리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는 우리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것을 계획하여 살아야 할까요? 하루에 나는 적어도 한 시간 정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십사 시간에서 한 시간 드리는 것 주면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다. 아니면 주위에 나를 아는 사람들에게 내가 좀 기쁨이 되거나 아니면 삶에 활력을 주거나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내 가정에, 내 지역에, 또 어, 나의 교회에, 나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내가 이타적인 삶을 올해부터는 살아야지. 아니면 음, 내가 지금 세계를 가슴에 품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오로지 내가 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내 한 몸 바쳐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뭐 이렇듯 거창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도 괜찮, 좋을 듯합니다. 특히 어, 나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올해, 어, 올해 하루, 음, 올해를, 올해 치르는 이 선거는 내가 꼭 참여하리라. 그래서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사람은 내 손으로 검증된 사람을 내가 찾아내서 그 사람을 꼭 투표하고 말 거야. 나의 한 표가 이 나라를 살리는 초석이야. 뭐 그렇듯 생각하는 것도 좋을 듯한데, 어, 그런데 어느 것 하나 내 맘대로 되지 않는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은 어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성숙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아름다운 이상을 품는, 그렇게 이상을 품고 사는 일은 쉬운 일인가? 나에게는 어려운 일인가?
역사적으로 볼 때에 위대한 인물들 치고 어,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 만큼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지 않은 이가 또 어디 있을까요? 이 점에서는 신앙의 그 위인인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인으로 태어난 그는 누구보다도 동족 이스라엘을 굉장히 사랑하였습니다. 어느 정도 자기 민족을 사랑했는지 다음에 고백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로마서 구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예, 표준 새번역인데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내 양심이 성령을 힘입어서 이것을 증언하여 줍니다. 나에게는 큰 슬픔이 있고 내 마음에는 끊임없는 고통이 있습니다. 나는 육신으로 내 동족인 내 결례를 위하는 일이면 내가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달게 받겠습니다. 이야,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할 수만 있다면 설령 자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께 저주를 받아서 구원에서 제외되는 대가를 치른다 할지라도 그 길을 가겠노라 라고 고백할 정도로 그는 자기 민족을 사랑하였습니다. 그토록 자기 민족을 사랑하다 보니 형식, 논리, 뭐 그릇된 신념에만 이렇게 사로잡혀서 사는 어, 어떻게 보면 진리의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고 부인하는 이스라엘인들이야말로 정 바울에게는 큰 슬픔이요, 번민이요, 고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이, 이 선민의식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그 구원을 배척하고 거부하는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바울이 바울의 마음을 짓눌렀던 이 번민과 의문은 그가 믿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 바로 하나님의 이 구원이라는 아주 큰 틀을 발견하면서 그의 의문과 그의 번민은 일소에 해소될 수 있었습니다. 그 커다란 구원의 틀 속에서 단지 이스라엘 백성만 들어있는 것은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세계 만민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수호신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한 구원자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고 부인하는 것은 그들에 있어서 그들은 악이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악함을 통하여서 복음이 오히려 그 나라를 넘어서 온 세상에 퍼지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큰 구원의 틀을 깨닫는 사도 바울은, 깨달은 사도 바울은 그 이후에 이스라엘을 넘어서, 이스라엘 국경을 넘어 이스라엘 민족을 뛰어넘어 이방 세계를 누비고 다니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한 곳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핍박을 받더라도 조금도 개의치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핍박하는 인간의 그 악함을 통해서 오히려 다른 곳에서 복음을 전하도록 교통 정리를 해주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 꺼리낌 없이 복음을 다 받아들였다면, 그리고 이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던 그들이 복음을 자신들의 전유물로만 움켜잡고 있었더라면 지난 이천 년 동안 복음이 세계의 역사에 그토록 지대한 영향을 끼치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에 복음을 배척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악함이 복음의 세계화를 크게 기여했다는 그런 역설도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런 역, 억지 역설보다는 우리는 신앙인답게 이 모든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행하시는 그 큰 구원의 틀과 그 역사의 틀을 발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 기도 제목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성숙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데, 우리의 믿음의 성숙은 이 하나님의 커다란 구원의 틀, 역사의 틀을 발견하고 그것을 인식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틀을 발견함으로써 우리는 지엽적인 것을 떠나서 정말 본질적인 것을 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품고 있는 그런 모든 세상의 그 이치와 번민과 의문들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는 정말 악한 일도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악한 사람들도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회 질서를 흐트러뜨리는가 하면 선량한 사람들이 해를 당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럴 때마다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에 제기되는 의문은 무엇이죠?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인데 어떻게 이 세상에 악이 존재할 수 있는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왜, 왜 악을 일거에 제거하시지 아니하시는가 하는 것이겠죠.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커다란 그 구원의 틀, 역사의 틀을 발견하게 될 때에 그러한 의문은 일소에 해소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 악을 존재, 악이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이 선한 분이 아니시거나 악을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인간의 악함을 통하여 더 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에는 인간 최초의 살인자 카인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와 한 피를 나눈 형제를 단지 시기심으로 죽인다는 것은 정말 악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악한 이야기를 지워버리지 아니하시고 성경 기록에 기록해 하시어서 우리의 형제의 관계를 늘 되돌아보게 하십니다. 형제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이 성경의 이야기처럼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무서운 살인자가 될 수 있음을 일깨워 줍니다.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 왕을 죽이고 왕위에 오르려 했던 아들입니다. 세상에 자기 욕심 때문에 아버지 목에 칼을 들이대는 자식보다 더 패악무도한 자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이야기도 역시 성경에 기록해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의 믿음 안에서 먼저 바로 서는 부모가 되지 않으면 우리의 자식들은 신앙 안에서 양육치 아니하면 부모와 자식은 원수보다도 더 못한 사이가 될 수 있음을 알게 하심으로써 우리의 가정을 바로 이끌어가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께 바칠 헌금을 불법으로 착복한 그러한 악한 부부입니다. 그러나 그 부부의 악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바쳐진 헌금을 교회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를 바로 알게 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가룟 유다, 은 삼십 냥에 눈이 어두워져 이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하고 팔아먹은 악인 중에 악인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룟 유다의 이 그 더러운 악함을 통하여서 오늘 전 인류를 구원하시는 십자가의 구원과 부활의 대역사를 이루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깨달은 어느 학자가 있습니다. 계몽주의 시대의 학자인데 알렉산더 포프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림에서 어두운 부분이 있다. 어두운 부분이 그림 전체의 구도에 기여하듯이 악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에 기여한다.
아, 참으로 적절한 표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이 포부라는 한 사람의 의견이 아닙니다. 어거스틴도 칼뱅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 절대 주권을 믿는 자들은 이와 똑같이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큰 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이라는 그림 전체의 구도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인간의 악함을 통하여서 도리어 구원이라는 전체 그림의 구도를 이뤄내신 그 하나님, 그렇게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실 수밖에 없고 그분의 신비한 구원의 역사를 결코 인간은 측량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 말이 우리가 다 악인이 되어도 좋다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아버지가 남겨놓은 유산을 놓고 형제가 서로 다투면서 법정 싸움까지 불사하는 그 현대판 카인들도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재산을 하루라도 더 빨리 탈취하기 위해서 아버지를 죽이는 현대판 압살롬도 있습니다. 벌써 우리나라는 뭐 몇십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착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뒤흔드는 현대판 아나니아 삽비라는 또 얼마나 많습니까? 그뿐 아니라 목전의 이득을 위해서 태연하게 진리를 못 박는 가룟 유다들도 도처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건들을 접할 때마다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점검해 보게 됩니다. 인간은 참으로 나태해지기 쉬운 존재입니다. 조금만 편해지면 지녀야 할 바른 마음, 취해야 할 바른 삶을 망각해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크고 작은 악한 일들을 깨어있고자 하는 영혼들에게는 늘 자기를 바로 세우게 하는 도전이요, 동기요, 은총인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우리 자신이 카인이나 압살롬, 또 아나니아와 삽비라 혹은 가룟 유다처럼 악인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악은 어디까지나 악이요, 선은 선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악함마저도 도구로 사용하여서 인간을 구원코자 하시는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것은 인간이 선하게 사는 것이지 악하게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카인이나 압살롬이 되지 않게끔, 아나니아 삽비라 또는 가룟 유다가 되지 않게끔 늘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속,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서 생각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문자적으로만 보면, 문자적으로만 보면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 팔려는 생각을 넣었기 때문에 가룟 유다는 은 삼십 냥을 받고 예수를 팔아 넘겼다는 의미가 되지요. 어, 이 말을 뒤집어 보면 만약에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그 생각을 주입하지 않았더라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먹는 악인이 되지 않았을 것이 아니냐라는 뜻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에게는 아무런 책임도 없고 마치 모든 것이 마귀의 책임으로만 귀결되고 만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결코 온당한 해석이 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마귀가 아무나의 마음에 다 좌지우지하는 존재가 맞습니까? 마귀는 절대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간장을 부을 때 간장 종지에 붓습니다. 대접에다 붓지는 않겠죠. 그럼 대접에는요, 국물이나 물을 붓습니다. 밥그릇에는요, 밥을 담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마귀를 담는 그릇, 마귀가 담기는 마음은 따로 있다는 말씀입니다. 바꿔 말하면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기 때문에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판 것이 아니라 가룟 유다의 마음이 이미 마귀의 생각을 담기에 적합한 마귀의 그릇이 되어 있었기에 마귀가 그런 생각을 주입할 수 있었고, 마귀의 그릇이 되었기에 마귀가 그런 생각을 주입할 수 있었다. 따라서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판 것은 마귀의 책임이 아니라 철저하게 자신의 잘못이요 책임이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가룟 유다의 마음이 도대체 어떠했길래 마귀가 그처럼 좌지우지할 수 있었을까요? 바꿔 말하면 마귀가 좋아하는 마음이란 도대체 어떤 마음인 것입니까? 우리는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마귀가 어떻게 유혹했는지를 알아봄으로써 그 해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금식을 사십 일 동안 하셨습니다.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셨습니다. 그때에 마귀가 예수님 앞에 나타나서 예수를 유혹합니다. 첫 번째 유혹이 무엇이었죠? 야, 이 돌, 돌 봐라. 이 돌을 명하여 떡덩이가 돼서 너 마음껏 먹어라고 유혹을 합니다. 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법칙과 질서를 무시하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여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모든 방법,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말아라. 마귀가 좋아하는 마음은 이와 같은 자기 중심적인 마음입니다.
오직 자기 배, 자기 주머니, 자기만을 생각하는 자의 마음에 사탄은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이때 주님께서는 어떻게 대응하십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심으로써 사단의 첫 번째 유혹을 거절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사탄이 결코 뿌리를 낼 수 없다는, 없는 마음이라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마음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에는 마귀가 예수께 성전 꼭대기에서 올라가서 뛰어내려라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는 말씀으로 일축하십니다. 마귀가 선호하는 마음이란 어떤 마음이라고요? 헛된 명예, 허세를 쫓아다니는 마음인 것입니다. 마귀가 범접할 수 없는 마음은 오직 바른 신앙을 추구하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마귀는 자기에게 경배하기만 하면 온 세계의 만국을 다 주리라 유혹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역시 예수님께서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는 말씀으로 그 유혹도 뿌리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사단이 자기 도구를 즐겨 사용하는 마음은 세상의 것들을 우상으로 섬기며 삶의 목적으로 삼는 마음이요, 마귀가 결코 좌지우지할 수 없는 마음은 하나님만을 삶의 목적으로 삼는 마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가룟유다가 어떻게 인생을 마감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 목매어 죽었습니다. 참으로 처참한, 처참한 죽음이었습니다. 그가 팔았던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삶을 부활로 마무리하셨습니다. 야, 참 대조적이죠? 우리가 사탄의 유혹을 뿌리친 주님의 마음을 본받을 때에 우리의 삶도 빛과 부활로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탄의 유혹을 뿌리친 그 주님의 마음을 본받을 때에 우리의 삶도 빛과 부활로 정말로 새롭게 새롭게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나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동생을 죽인 카인이 이방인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아담의 장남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목에 칼을 들이댄 압살롬이 이방인의 자식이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던 그 유명한 다윗의 친아들이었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가, 삽비라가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은혜롭던 초대교회의 일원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과 전혀 무관한 인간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영광스럽게도 주님께 선택받은 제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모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처럼 보였으나 자기 중심의 이기적인 마음, 헛된 영광과 허세를 쫓는 허망한 마음, 물거품 같은 세상의 부귀 영화를 섬기는 부질없는 마음을 버리지 못하다가 결국은 마귀의 도구가 되었어. 아주 치욕적인 인생으로 마감하는 것을 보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불행하고도 불쌍한 인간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앞에는 두 가지 마음이 항상 놓여 있습니다. 어떤 마음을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은 빛과 부활로 거듭나기도 하며 어떤 인생은 처참한 마무리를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마귀가 즐겨 자기 도구로 사용하는 마음과 마귀가 범접도 하지 못할 마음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두 마음 중에 한 마음으로 초지일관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두 마음을 동시에 지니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양심이 역사한대요. 하나님의 신도 역사하고 마귀의 신도 역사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좀 코웃음을 친 적이 있습니다. 또 한 마음을 지니되 특정 기간에는 이 마음을 지녔다가 또 다른 기간에는 저, 저 마음을 지니면서 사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 철저한 개인 자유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마귀의 유혹을 물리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가지 아니하면 결정적인 순간에, 항상 결정적인 순간에 가룟 유다가 될 수밖에 없고, 결정적인 순간에 가룟 유다는 영원한 가룟 유다가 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은 여전히 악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주님 오실 날까지도 악은 상존할 것입니다. 그림에서 어두운 부분이 그림 전체의 구도에 기여하듯 악도 하나님의 영광의 구원의 역사를 드러내는데 분명히 사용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악 그 자체 악의 도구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악을 통해서까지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 것은 악이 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이루라고 하는 것이기에 가룟 유다가 되라는 것이 아니라 가룟 유다처럼 살다가는 회개하는 이제 베드로처럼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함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 후회 없는 인생을 마무리해야 하는데 오늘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는 우리의 마음이 조질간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선한 곳으로 달려가야 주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누리며 행복한 삶을 살며 올 한 해 희망과 기쁨으로 한 주 한 주, 아니 한, 하루하루 매일매일 그 순간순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위에는 언제나 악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을 당연하게 여기고 악과 타협하며 때로는 악을 행하는 것조차도 정당화하고 합리화시켜 왔습니다. 오늘 그러나 하나님, 그와 같은, 그와 같은 마음이 가룟 유다의 마음이며 그와 같은 마음은 사탄의 놀이개가 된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돌이켜보건대 내가 그와 같은 마음을 지니고 있었기에 수없이 사탄의 조롱거리가 되고 놀이개가 되었던 사실을 인정하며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십시오. 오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큰 구원의 틀을, 그 큰 구원의 섭리를, 구원이라는 그 큰 그림 전체의 구도를 날마다 발견하고 인식하는 정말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쫓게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오늘 자기 중심적인 이기적인 마음, 허세를 쫓는 허망한 마음, 물거품 같은 세상 것들을 탐하는 부질없는 마음을 청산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해 주십시오. 다시는 가룟 유다의 마음이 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날마다 기름 부어 주십시오. 차라리 익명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지언정 나 자신을 드러내려다가 영원히 가룟 유다로 기억되는 일만은 결코 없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주님여.